은퇴를 생각하기엔 아직 이르다고 느끼시나요? 하지만 오십 대에 접어들면 시계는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움직입니다. 아직 십 년 남았는데 뭘 그렇게 서두르나라고 말하던 사람들도 육십 세가 되면 공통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이걸 좀 더 일찍 준비할걸. 오늘은 오십 대 직장인이 육십 세 은퇴를 준비하기 위해 지금 당장 바꿔야 할 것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오십 대가 은퇴를 앞두고 가장 먼저 떠올리는 건 돈입니다. 퇴직금, 연금, 저축, 투자, 자녀 지원비, 그리고 남은 대출. 그런데 문제는 돈 자체보다도 그 돈을 어떻게 쓰고 어떤 구조로 관리하느냐입니다. 재정적 준비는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게 아니라 돈이 들어오고 나가는 흐름을 바꾸는 일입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사 세 직장인 김정수 씨는 대기업 중간 관리자로 매년 팔천만 원 이상의 연봉을 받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안정적인 중산층이지만 그는 최근 은퇴가 두렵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자녀 대학 등록금, 노부모 병원비, 본인 주택담보대출 이자, 그리고 매달 자동이체되는 각종 구독비와 보험료까지 월급이 들어오자마자 대부분이 빠져나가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벌고도 남는 게 없는데 은퇴 후엔 어떻게 살지? 라는 불안이 그를 잠 못 들게 합니다. 그는 퇴직 후에도 월 삼백만 원 이상은 써야 기본적인 생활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지만 국민연금 예상 수령액은 백사십만 원 정도. 나머지는 어떻게 채울지 막막했습니다. 결국 그는 은퇴를 육 년 앞둔 지금 지출 구조를 바꾸는 결심을 했습니다. 먼저 자녀에게 용돈과 등록금을 지원하던 방식을 바꿨습니다. 이제는 너희가 스스로 해봐야 한다며 독립을 유도했습니다. 자동차 두 대 중 한 대를 정리하고 매달 이십만 원씩 내던 골프장 회원권을 해지했습니다. 대신 남는 돈으로 매달 배당주 이티에프에 백만 원씩 투자하기 시작했습니다. 여섯 개월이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생겼습니다. 통장 잔고가 늘어난 건 물론 마음의 여유가 생겼다는 겁니다. 언젠가 돈이 없어질 거야 라는 막연한 두려움 대신 내가 흐름을 통제하고 있다는 감각이 생긴 거죠. 하지만 재정만이 전부는 아닙니다. 오십 대 은퇴 준비에서 가장 간과되는 부분이 바로 관계와 정체성입니다. 직장인들에게 직함과 명함은 사회적 존재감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은퇴와 동시에 그 모든 게 사라집니다. 한때 조직에서 중심이던 사람도 퇴직 후엔 단숨에 주변인이 됩니다. 오십칠 세였던 이성훈 씨는 삼십오 년간 한 공기업에서 근무하다 작년에 은퇴했습니다. 그는 퇴직 전에는 이제 자유다라는 생각으로 기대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석 달이 지나면서 외로움과 무력감이 밀려왔습니다.
출근하던 습관이 사라지자 아침에 일어날 이유가 없어졌고 주변 친구들도 각자 바빠서 연락이 뜸해졌습니다. 처음엔 여행도 다니고 골프도 치며 버텼지만 곧 지루해졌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퇴직 후 진짜 어려운 건 돈이 아니라 나라는 사람의 자리가 사라지는 거예요. 그의 이야기는 많은 오십 대에게 중요한 경고가 됩니다. 육십 세 은퇴를 준비하는 사람에게 필요한 건 돈보다도 은퇴 후 나를 유지시킬 구조를 만드는 것입니다. 새로운 사회적 관계망, 새로운 정체성, 새로운 시간의 리듬이 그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오십 대부터 세컨 잡을 시도합니다. 현직에서 일하며 자신이 좋아하는 일이나 향후 은퇴 후에도 이어갈 수 있는 일의 기반을 만들어두는 것이죠. 오십삼 세의 아이티 기업 부장 박모 씨는 주말마다 마을 도서관에서 청소년 코딩 봉사를 합니다. 처음엔 취미로 시작했지만 지금은 지역 교육청에서 요청이 들어올 정도로 일의 폭이 넓어졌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퇴직해도 나는 여전히 사회와 연결돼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이런 작은 연결이 바로 은퇴 후 지속 가능한 삶의 구조가 됩니다. 은퇴 후의 행복은 결국 내가 주도권을 가진 삶을 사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돈이 있어도 시간의 주도권을 잃으면 행복하기 어렵습니다. 반대로 돈이 많지 않아도 시간을 스스로 설계할 수 있다면 삶은 훨씬 단단해집니다. 그러기 위해선 지금부터 자신의 시간을 회사 중심에서 나 중심으로 옮겨와야 합니다. 하루 일과를 돌아보면 대부분 회사와 관련된 일로 채워져 있습니다. 회의 보고서, 출장, 거래처 미팅. 그런데 은퇴 후 그 모든 것이 사라졌을 때 시간을 어떻게 채울지 계획이 없다면 공허감이 찾아옵니다. 지금부터 하루에 십 퍼센트만이라도 나만의 시간을 확보해 보세요. 운동, 독서, 글쓰기, 취미, 지역 모임, 봉사활동 등 어떤 형태라도 좋습니다. 그게 쌓여서 은퇴 후에 새로운 생활 루틴이 됩니다. 이제 정리해 볼까요? 오십 대 직장인이 육십 세 은퇴를 위해 지금 당장 바꿔야 할 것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지출 구조를 재설계해야 합니다. 소비를 줄이는 게 아니라 돈이 흘러가는 방향을 바꾸는 겁니다. 둘째, 정체성을 다양화해야 합니다. 직장인에서만 머무르지 말고 새로운 역할을 만들어야 합니다. 셋째, 시간의 주도권을 되찾아야 합니다. 회사의 시간에서 나의 시간으로 전환하는 훈련을 지금부터 해야 합니다. 은퇴는 단절이 아니라 전환입니다. 하지만 그 전환의 방향을 미리 설계하지 않으면 삶의 리듬이 무너집니다. 결국 은퇴 후의 질은 얼마나 준비했느냐 보다 언제부터 준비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육십 세 은퇴를 목표로 한다면 준비는 오십 대 초반에 이미 시작돼야 합니다. 지금의 생활 습관, 돈의 흐름, 관계의 구조, 시간의 사용법이 모두 은퇴 후 삶의 예행 연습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은퇴 준비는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내느냐가 십 년 후 당신의 삶의 질을 결정합니다. 지금 당장 바꿔야 할 것은 내일의 내가 아니라 오늘의 나입니다. 오십 대는 인생의 정점이자 전환점이다. 조직에서는 중간 관리자 이상의 책임을 지며 가정에선 가장의 역할을 이어간다. 하지만 그만큼 내일의 불안이 스며드는 시기이기도 하다. 육십 세 은퇴라는 시간표가 구체적으로 다가오면서 현실의 무게는 점점 더 뚜렷해진다. 지금의 월급은 안정적이지만 그 안정은 시한부다. 준비 없이 육십 세를 맞는다면 많은 것이 한순간에 흔들린다. 첫 번째 전환은 돈의 흐름이다. 오십 대가 되면 더 이상 벌어서 모으는 시대가 아니라 남은 돈이 일하게 하는 시대로 바뀌어야 한다. 자산의 구조를 점검해야 하는 시기다. 지금까지는 월급을 기반으로 소비와 저축을 병행했다면 앞으로는 현금 흐름 중심으로 재편해야 한다. 예금, 보험, 부동산, 주식, 연금 등 자산이 어디에 얼마나 묶여 있는지, 그것이 은퇴 후에도 현금처럼 작동할 수 있는지를 점검해야 한다. 특히 부동산이 전체 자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경우 은퇴 후 유동성 부족으로 고통을 겪는 사례가 많다. 부산의 오십육 세 최모 씨는 아파트 두 채를 보유하고 있었지만 퇴직 후 한 달 생활비로 쓸 현금이 없어 결국 한 채를 급매로 팔았다. 그는 자산은 있었지만 돈은 없었다고 말했다. 은퇴 후에는 자산의 총액보다 유동성이 삶의 질을 결정한다. 따라서 지금부터는 현금이 만들어지는 구조를 만들어야 한다. 배당주, 월세, 연금, 프리랜서 수입 등 지속적인 캐시 플로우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다. 두 번째 전환은 관계의 구조다. 직장 중심의 인간관계는 은퇴와 함께 급속히 줄어든다. 회사에서 누구 팀장이던 사람도 퇴직 다음 날에는 그저 개인이 된다. 그래서 오십 대는 직장 밖의 인간관계를 확장해야 한다. 지역 모임, 취미, 자원봉사, 공부 모임 등 다양한 접점을 시도해보는 것이 좋다. 인간관계는 시간이 아니라 함께 경험한 사건의 수로 유지된다. 퇴직 후 새 관계를 만들겠다고 마음먹는 건 너무 늦다. 이미 관계의 줄기가 끊긴 상태에서는 다시 연결하기 어렵기 때문이다. 서울 송파구의 오십팔 세 남성은 퇴직 후 우울증 진단을 받았다. 회사 밖에선 자신을 찾아주는 사람이 없었고 하루가 길게 느껴졌다. 하지만 우연히 동네 자전거 모임에 참여하면서 다시 활력을 되찾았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
직장에 있을 땐 내가 일을 하는 사람이었는데 지금은 내가 살아있는 사람이라는 걸 느껴요. 이처럼 관계의 질은 은퇴 후 정신적 건강을 좌우한다. 지금부터라도 나를 사회와 이어주는 새로운 고리를 하나씩 만들어야 한다. 세 번째 전환은 정체성의 재정립이다. 직장에서의 역할이 곧 자기 존재의 전부였던 사람일수록 은퇴 후 공허감이 크다. 육십 세 이후의 삶은 직업적 나가 아니라 인간으로서의 나를 회복하는 과정이다. 따라서 오십 대부터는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던져야 한다. 나는 무엇을 할 때 가장 살아있다고 느끼는가? 그 답이 바로 은퇴 후의 방향을 결정짓는다. 한 대기업에서 삼십 년을 근무한 오십구 세 김모 씨는 은퇴 후 일 년간 아무 일도 하지 않았다. 하지만 어느 날 그는 퇴직 전 동료의 부탁으로 대학 강연을 맡았고 이후 지역 평생교육원에서 강의 요청이 이어졌다. 그는 지식이 직업이 될 줄 몰랐다며 웃었다. 중요한 건 돈을 버는 규모가 아니라 내가 여전히 쓸모 있는 사람이라는 감각이다. 그 감각이 있어야 삶의 방향을 잃지 않는다. 네 번째 전환은 시간의 사용법이다. 직장인에게 시간은 늘 타인의 요구에 맞춰져 있다. 회의, 보고서, 출장, 미팅으로 가득한 일정 속에서 나의 시간은 늘 뒤로 밀린다. 하지만 은퇴 후에는 그 반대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든 시간이 나에게 주어진다. 처음엔 해방감이 들지만 곧 불안이 찾아온다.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혼란이 밀려오기 때문이다. 지금부터 하루의 일부를 자기 주도적 시간으로 만들어야 한다. 회사와 무관한 시간, 즉 나를 위한 시간의 루틴을 익히는 훈련이다. 책을 읽거나 산책을 하고 배움을 이어가거나 새로운 기술을 익히는 일. 작게는 하루 삼십 분이라도 좋다. 이 시간은 은퇴 후 삶의 리듬을 결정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일을 쉬는 법은 알아도 사는 법은 익히지 못한다. 오십 대의 시간 연습은 바로 그 사는 법을 배우는 과정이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의 태도다. 은퇴를 끝으로 보는 사람과 다른 시작으로 보는 사람의 차이는 삶의 질을 완전히 갈라놓는다. 은퇴는 단절이 아니라 재구성이다. 직업적 역할이 사라져도 인생의 의미는 여전히 확장될 수 있다. 이를 위해 필요한 건 비교의 관성을 내려놓는 것이다. 오십 대 이후의 삶은 남과 경쟁하는 인생이 아니라 어제의 나와 화해하는 인생이다. 한국의 많은 오십 대는 여전히 현역 중심 사고에 갇혀 있다. 일하지 않으면 존재하지 않는다는 두려움, 돈을 벌지 못하면 가치가 없다는 불안이 은퇴를 더욱 고통스럽게 만든다. 하지만 인생의 진짜 자산은 돈이 아니라 나 자신이다.
내가 가진 경험, 인간관계, 태도, 건강, 이 모든 것이 은퇴 후를 지탱하는 기반이다. 결국 오십 대가 지금 바꿔야 할 것은 거창한 계획이 아니라 시선이다. 월급의 높낮이보다 현금의 흐름을, 직장의 지위보다 관계의 연결을, 타인의 평가보다 자신의 시간과 리듬을 중요하게 보는 시선. 그 시선의 전환이 바로 진짜 은퇴 준비의 시작이다. 은퇴는 어느 날 갑자기 다가오는 사건이 아니라 이미 지금 이 순간부터 조금씩 시작되고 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는 시간, 돈을 쓰는 방식, 사람을 대하는 태도, 하루를 채우는 루틴 속에 은퇴 후의 삶의 밑그림이 숨어 있다. 결국 우리는 모두 살아가는 방식대로 은퇴한다. 지금 오십 대라면 오늘을 바꾸는 것이 곧 은퇴를 바꾸는 일이다. 은퇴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두려움이 아닌 자유가 된다. 그러니 지금 바로 당신의 하루를 새롭게 설계하라. 그것이 육십 세 이후에도 흔들리지 않는 삶을 만드는 첫걸음이다.